이번 월성 서성벽 조사 성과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 월성이 언제 축조되었는지 이제껏 밝힐 수 없었지만 이번에는 사 세기 전엽에서 중엽 정도에 축조되어서 한 오십 년가량의 공사기간이 소요되어 완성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대한 토목 구조물인 성을 짓기 위해서 어떤 재료가 들어갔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축조되었는지 세밀하게 밝힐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성과는 성벽에서 시행되었던 그 인고를, 인신을 제사했던 그런 인신공희의 사례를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성벽의 인신공희는 여전히 국내 유일의 사례이며 이러한 자료들이 계속 축적됨으로써 신라인들이 성벽을 견고하게 쌓고 그리고 그것이 무너지지 않게 염원하기 위해 어떤 제의를 했는지 점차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왕성 안에 왕, 왕궁이 있었던 만큼 월성의 그 축조 연대가 그동안 일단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기록에는 기원 후 이 세기 초였는데 또 어떤 사람은 오 세기 후반으로 보기도 하고 했는데, 이번 발굴을 통해 가지고 대체적으로 아무리 늦어도 사 세기 중엽경에 월성의 축조가 시작이 되어서 변화 과정을 겪는다, 이걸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사 세기 중엽이라고 한다면 사로국을 중심으로 하는 주변 지역을 병합함으로써 신라국가가 탄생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 시기에 왕호를 마리깐이라 하고 적석 목각본이 경주군제 축조되는 시기와 맞물려서 나타나서 신라국가의 새로운 어떤 출범, 사로국으로부터 신라국가가 새로 출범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양상을 월성의 축조와 변화 그대로 보여줘서 아마도 초기의 신라국가사 이해에 많은 도움을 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번에도 인신공희, 뭐 공양, 공희라고 하는 인신을 축조 과정에서 아마 한둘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많은 인신공희가 이루어져서 월성의 축조에 그만큼 많은 공력을 들였고 이걸 안정적으로 유지하는데 신라 사람들이 굉장히 희구했다라고 하는 그런 양상을 보여줘서 사 세기, 오 세기 신라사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리라 생각이 됩니다.